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토목시공기술사 일 분 팁 공개 강의 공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이번 주 토요일이 되겠고요. 공개 강의를 이제 시행을 하겠습니다. 장소는 이제 온라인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부분 토목 현장이 원거리에 위치해 있고 최근 코로나가 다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사무실에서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기술사 시험을 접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공부하신 지는 좀 되셨으나 결과를 못 보신 분, 그리고 기술사 시험 공부에 방향을 잡지 못하신 분이라든가 기타 여러가지 상황에 직면하신 분 등 모든 분들이 공개 강의 참석 대상이시고요. 예상 시간은 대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공개 강의 종료 후에는 질의응답 시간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